아, 라디오 안 껐습니다. 혹시 버그 때문에 클리어? 라는 채팅이 있거든요. 설마 버그 때문에 클리어? 어! 응, 아니야. 안녕하세요, 햄꿍입니다. 제가 최근에 했던 빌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이거 오늘 엔딩 보겠습니다. 벽에 그려져 있는 힌트가 여기 다 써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바로 가보자, 얘들아. 바로 가볼게. 바로 바로 가보는 모습이야. 냥냥냥. 이 게임의 모든 비밀을 다 해결했습니다. 뭐야, 여기. 저기 여기는 이제 그 신발장인데, 이 여기 있는 이 옷장 같은 게 신발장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런 것 같고 여기 옷장 그려져 있고요. 뭐 어디 어디 있지? 어, 어딨냐? 자, 여기 티비 있고. 그러면 지금 침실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침실에 숨으면 될 것 같아. 기다려봐. 자, 라디오 꺼주고, 자, 첫 번째 밤부터 바로 클리어 가보겠습니다. 자, 침실 숨자. 자, 바로 오늘은 바로 깨볼게요. 오늘 두 번째 도전하는 빌리와 함께. 뭐지? 아! 아, 문을 안 닫았네. 아, 문을 안 닫아가지고 진짜 마스터했거든요. 제가 평소에 방문을 잘 안 닫아가지고 다 닫았습니다. <laughs> 자, 진짜 깨자. 오늘 이틀차인데 바로 깨보자, 얘들아. 자, 숨자. 가보자, 얘들아. 자, 오늘 빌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이틀차. 뭐야? 아, 아! 아, 잠깐만. 아, 욕실 문을 안 닫았네. 아, 욕실 문을 안 닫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내가 문을 잘 안 닫아가지고 평소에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자, 침실 이번에 바로 깰게요. 죄송해요. 여기 욕조, 욕조 그림 있죠? 욕조 그림 있고 문 닫아주고요. 욕조 침실. 그 다음에 여기 쓰레기통 바꾸요. 티비 바꾸요. 그러면은 지금 남은 데가 어디냐? 어, 남은 데가 두 군데거든요. 아, 신발장이다, 신발장. 신발장에 숨으면은 끝나는 것 같아요. 문 다 닫았고 여러분들. 자, 확인하자. 자, 그럼 신발장 숨으면서 진짜 오늘 빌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이틀차 무난하게 첫 번째 밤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가보자고. 오늘 그리고 이 게임 클리어하려고 그 로벅스 그 캐시도 준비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또다시 돌아가기만 하면은 아, 진짜 끝났다, 진짜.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바로 클리어 되나요? 되나요, 여러분들? 조금 오래 걸리긴 하는데 왠지 무난하게 클리어 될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아, 이 게임 정말 쉬웠는데 아무것도 잊지 않으셨어요. 정말 쉬운 게임이었는데 제가 조금 고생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만 바로 가자. 뭔가 시간이 줄어든 건가? 기본적으로 문이 다 열려 있습니다. 자, 쓰레기통 욕조 집중해서 해볼게요. 자, 여기 티비 옆에 뭐 없고요. 쓰레기통 욕조 문 다 열려있는 것 같아. 원래 다, 다 닫혀있거든요. 자, 쓰레기통 욕조, 옷장, 그리고 여기 상자, 창고.
있고요. 신발장 있고요. 그러면은 침실인가? 침실인 것 같아. 침실. 침실이고 바로 숨어보겠습니다. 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시간이. 와! 와! 와, 이틀 차인데 이거 시간이 정말 빨리 줄어듭니다. 뭐 샀냐 내가. 첫 번째 밤보다 훨씬 난이도가 올라갔거든요. 아, 라디오 안 껐다. 아, 잠깐만. 아, 라디오 안 껐어. 뭐 산 일이고. 아, 문은 다 닫았는데 혹시 그래도 라디오 안 꺼도 살 수 있지 않을까? 가자! 하, 욕조 있죠, 욕조. 욕조, 신발장, 그리고 뭐야, 여기 옷장. 욕조, 신발장, 옷장. 욕조, 신발장, 욕, 옷장. 욕조, 신발장, 옷장. 알았어, 알았어. 자, 욕조, 신발장, 옷장. 자, 이번에 깬다. 진짜 깬다. 진짜 깬다. 진짜 깬다, 얘들아. 욕조, 신발장, 옷장, 상자. 없는 거 침실. 침실이랑 어디야? 침실이랑 어디야? 티비. 침실이랑 티비인데 티비 있죠? 티비 있고요. 자, 침실, 침실. 자, 가자. 침대 가자. 침대. 이번엔 진짜 가자. 자, 침대 가자. 침대. 침대 숨어가지고 바로 숨어! 바로 간다. 두 번째 밤 진짜 클리어 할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엔 진짜 완벽하다. 진짜 완벽하다. 제발 지나가주세요, 빌리 선생님. 제발 지나가주세요. 세 번째 밤만 가보자, 진짜로. 어? 가보자. 라디오 껐고요. 그림 진짜 다 확인했습니다. 가보자. 아, 느낌 좋아요 지금. 가보자. 제발 지나가. 아, 어, 어, 뭐야, 뭐야. 아, 지나가자. 아, 지나갔고요. 아, 지나갔고요. 아, 지나갔고요, 여러분들. 아, 지나갔고요. 이러면은 두 번째 밤까지 클리어 가는 건가요? 제발. 다 가자. 그렇지. 그렇지. 더 빨리 가세요. 와, 세 번째 밤인데 처음 왔습니다. 와, 시간이 너무 부족해. 아, 이십오 초밖에 안 되는데요. 자, 쓰레기통 티비 옷장, 쓰레기통 티비 옷장, 쓰레기통 티비 옷장, 쓰레기통 티비 옷장 상자. 어? 쓰레기통 티비 옷장 상자, 쓰레기통 티비 옷장 상자, 쓰레기통 티비 옷장 상자, 침실, 쓰레기통 티비 옷장 상자, 티, 이거 뭐라고 하니? 자, 문 닫아, 문 닫고 바로 숨어, 바로 숨어. 신발장 없었거든요. 신발장 없었거든요. 제발 이렇게 한 번에 깨나요? 세 번째 밤 제발 가자, 제발 가자. 아, 라디오 안 껐다. 아, 잠깐만. 아, 라디오 안 껐습니다. 아, 너무 급했다. 혹시 버그 때문에 클리어? 라는 채팅이 있거든요. 설마 버그 때문에 클리어? 어! 응, 아니야. 아, 다행히 부활은 십 로벅스 그대로고요, 여러분들. 바로 가보자. 세 번째 방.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신발장 옷장, 신발장 옷장, 신발장 옷장 티비 침실, 신발장 옷장 티비 침실, 신발장 옷장 티비 침실. 남은 거는 그럼 쓰레기통이랑 욕조거든요. 신발장 옷장 티비 침실. 상자 체크 해주면서 욕 뭐지? 욕조냐 쓰레기통이냐. 아, 욕조 나왔고요. 이러면은 쓰레기통 숨어가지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얘들아. 바로 가보자가. 이번은 진짜 제대로 숨었다. 문 다 닫았거든요. 쓰레기통 통과하나요? 쓰레기통 숨어가지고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가보자구 가보자구 영영영. 느낌 좋아요. 아, 왔습니다. 아, 이걸 못 보나요? 저 쓰레기통 숨었는데 아, 못 봅니다. 무슨 일이가. 세 번째 밤 이렇게 두 번 만에 깨나요? 지금 두 번째 도전이거든요. 세 번째 밤 바로 가보자. 아, 느낌 좋습니다. 아, 무슨 일이고. 바로 깰 것 같은데? 바로 깰 것 같아 얘들아. 그럴 것 같아. 아, 빌리가 쓰레기통 숨은 거 못 보면서 세 번째 밤 아주 무난하게 클리어 해주면서요. 네 번째 밤 바로 시작했습니다. 쓰레기통. 쓰레기통 뭐야 이거. 욕조. 야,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야, 시간이 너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시간이 너무 없어. 모르겠다. 아, 몰라. 어! 아, 시간이 너무 없어요. 네 번째 밤 지금 십 초거든요. 아, 무슨 일이가. You can hide from 빌리? 아, 강제 퇴장 당하는데요? You can hide from 빌리가 뭐, 뭐, 뭔 소리냐? 뭔 소리지? 이거 찍었는데 맞춰서 그런 건가? 아니, 제가 확인해보니까 그게 방금 엔딩 본 거더라고요 여러분들. 이 배지를 제가 네 개 다 먹어버렸어요. 엔딩 너무 어이없고. 아무튼 그런 빠용이야 얘들아. 빠용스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빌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다 깨버린 것 같아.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그런 거야.